아, 아니, 아니지. 아, 약분 통분 배우는 건가요? 여기다. 옆에다.
응용 72쪽부터
네.
72, 3, 4. 자, 첫 번째는요, 분수의 크기를 이제 알아보는 거야, 그치? 근데 여기서 크기가 같은 분수는 어떻게 되냐 이거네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좀 정리를 먼저 하면 0부터 1까지라는 수가 있어, 그치? 근데 이거를 3등분을 할 거야.
네.
맞죠? 그럼 3등분 한 것 중에서 하나를 얘기할 거야. 그럼 이거 뭐야?
3분의 1.
그렇지. 얘는 3분의 1을 뜻하는 거예요. 그쵸?
네.
자, 그러면 똑같이 이번에는 0부터 1까지 6등분 한 것 중에서 두 개를 칠할 거야.
네.
그럼 뭐야?
6분의 2.
맞아. 6분의 2. 자, 그러면 있잖아. 얘네 둘은 지금 칠한 면적이 어때?
같아요.
같아요. 그쵸?
네.
그러면 크기가 같은 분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그치?
네.
맞아? 자, 그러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쵸?
네.
근데 지금 3이 6으로 변신했어. 어떻게 됐니?
네.
3이 6으로 변신했어.
네.
그러면 몇 배 해줬어?
두 배요.
맞아, 2배 해줬어. 그럼 분자에도 몇 배 해줘야 돼?
두 배.
2배 해줘야 돼. 그치?
네.
그러면 얘가 9로 변신했어. 그럼 여기도 몇 배 해줘야 돼?
세 배.
3배 해주면 얼마예요?
9, 아, 3이요.
여기 이렇게 3배 해주면 여기는 3 이렇게 만들 수 있네. 그치?
네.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얘랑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도 있는 건데 그러면 얘는 분모와 분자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서 만들 수 있었던 거죠?
네.
그럼 여기도 0이 아닌 같은 수를 나눌 수도 있겠네. 그치?
네.
맞아? 그럼 나눌 때 공약수로 나눠야 되겠네.
그러면,
같은 수로 나눠야 되니까.
네.
뭘로 나눌 수 있을까?
2요.
맞아. 그러면 여기도 2로 나눠야 돼요.
2.
그쵸?
네.
그럼 뭘까요?
그러면 8분의 2.
8분의 2. 맞아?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뭘로 나눌 수 있어?
4로 나눌 수 있어요.
그렇지. 4로 나눌 수 있어. 그럼 여기도 얼마로 나눠야 될까?
4로 나눠요.
그렇지. 그러면 얘는?
2분의 1.
응? 16 나누기.
4분의 1.
그렇지. 4분의 1. 요렇게 되는 거지.
2분의 1.
그치?
네.
응, 처음부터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래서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때는 분모와 분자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같은 수를 나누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네.
네.
그치?
네.
그러면 이거 이용해서 우리 약분도 배울 수 있겠어요. 그쵸?
네.
공약수.
약분한다라는 말이 있어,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는 거를 얘기를 해.
네. 네.
그러면 16분의 4 얘를 공약수로 나눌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럼 공약수 뭘로 나눌 수 있을까?
4,
4? 맞아. 그러면 4로 나누면 이렇게 찍찍 긋고 여기다가 4로 나눈 몫을 이 위에다 써주는 거야. 얘는 얼마예요?
1, 4.
1. 여기는 4. 그러면 얘는 몇 분의 몇?
4분의 1.
그렇지. 여기는 4분의 1이다. 이런 과정을 우리는 약분한다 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여기서 또 나오는 게 기약분수라는 말도 나오지?
네.
맞아요? 자, 기약분수는 어떤 분수를 얘기를 할까요?
네. 아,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
더 이상, 맞아. 더 이상
공약수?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
약분 불가, 그치?
아, 네.
아. 그러면 얘는요, 기약분수로 한 방에 나타내고 싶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32분의 뭐 16 이렇게 있다고 쳐. 그러면 약분을 끝없이 할 수는 있어, 그치?
네. 네.
그렇게 해서 기약분수를 만들어도 되는데 얘는요, 한 방에 나타낼 수 있어.
10,
그러면 뭘로 약분해주면 돼?
그러면 16으로 나눠요.
그 16이 분모와
분자.
그거의 뭐야?
분모의 최소 공배수.
아,
아, 최대 공약수.
그렇지. 얘는 분모와 분자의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로 약분해주면 한 방에 나오게 돼요. 그쵸?
네.
그러면
10,
32분의 16. 그러면 16하고 32의 최대 공약수 찾아주면 돼. 그치?
네.
그러면 4, 4, 10, 맞는지 봅시다.
16.
4, 4, 16, 여기 4, 8에 32. 또 4로 나눠지네요. 그쵸?
네.
4, 1, 2. 그럼 최대 공약수 요거잖아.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아, 얘는 16으로 나눠 떨어지겠네요. 그쵸?
네.
그러면 16으로 나눠주면 얘는 1, 여기는 2.
2분의 2.
그러면 아, 이거 몇 분의 몇이야?
2분의 1이요.
2분의 1. 요렇게 한 방에 나오네요. 그쵸?
네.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 9번까지 지금 풀어보세요. 네, 여기까지.
네. 아, 벌써요?
네.
아, 여기서.